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에서 용인 부동산 투자 어디에 해야 돈 벌 수 있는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용인시는 수지구, 기흥구, 처인구로 구분되어 있지요. 굵직한 개발 호재는 넘쳐나는데 어디에 투자하면 대박이 날까요? 안전성, 수익성, 환금성. 이 삼박자를 잡아야 성공 투자가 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용인 지역에 추진되는 반도체 산단, 신도시, 전철 연장 등을 종합하여 딱 한 번 투자하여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지역을 콕 찍어드릴게요. 수지구를 살펴볼까요? 수지구에서 대장주는 당연 아파트와 꼬마 건물이겠죠. 다음은 기흥구, 기흥구 역시 부동산 대장주는 아파트가 되겠죠. 다음으로 처인구, 처인구는 면적이 광범위하죠. 그렇기 때문에 투자할 때 살펴볼 것도 엄청 많지요. 강남 접근성 끝판왕, 신분당선 라인 따라 쫙쫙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미 이천이십오 년 경기도 아파트 거래량 일 위 찍었습니다. 하지만 잠깐, 수지구만 알면 섭하죠. 처인구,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땅값 상승률 전국 일 위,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플랫폼시티, 지티엑스-까지 개발, 호재 완전 빵빵 터지는 기흥구도 있습니다. 고용 효과 예상되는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산업단지, 이거 놓치면 후회합니다. 자, 이렇게 투자하는데 부족함이 없는 지역이 용인 부동산입니다. 하지만 개인이나 기업 입장에서 각각의 투자 목적과 자금력은 천차만별이겠지요. 이러한 투자 목적을 고려하여 개인별, 기업별 투자 목적에 맞춰 투자 설계를 제공하는 곳이 바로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입니다. 이렇게 맞춤형 투자 설계로 성공 투자를 맞춰드리기 때문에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 맞춤형 투자 설계가 인기가 많습니다. 용인 부동산 투자 분명한 것은 놓치면 안 되는 투자 일 번지입니다. 그렇다고 무턱대고 덤벼들다간 큰 코 다칠 수도 있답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일월 십칠일 토요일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 성공 투자 비법 공개 설명회. 용인 부동산 일 등 지역의 특별한 이유, 다양한 개발 정보, 투자 방법까지 몽땅 공개합니다. 도심 속 투자, 도심 밖 투자, 임대형 투자, 갭 투자, 용도 변경, 예상지역 투자. 여러분의 투자 성향에 딱 맞는 전문가의 전략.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에서 찾아드립니다. 이번 주 토요일에 부동산 재테크 일 번지에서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투자로도 인생 역전할 수 있는 개인별 투자 방법을 맞춤식으로 제공해드립니다. 추운 날씨 감기 조심하시고 이천이십육 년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잊지 마세요. 댓글 좋아요. 사랑합니다.